땅만 믿고 그냥 가서 계속 빼먹기만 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중요한 건 뭐냐? 자기를 체크해봐야 돼. 자기를 체크를 해야 돼. 그래서 아, 어디가 뭐가 지금 부족하고 뭐는 여유가 있구나. 이거 다 분석을 해가지고 그냥 다 맡기는 거예요. 이거 지금 부족한데 주께서 채우시리라. 그러고 맡겨버리는 거예요. 뭐 죽으면 살리라 하는 게 아니에요. 이면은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야. 그래서 숫자에 대한 개념, 그 이전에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다 벌거벗은 것 같이 내놓고 확인을 해야 돼요. 확인을. 아, 뭐가 부족하고 뭐가 채워야 되겠구나. 우리 아버지가 누굽니까? 다 같이 우리 아버지는 누구예요? 우리 아버지는 누구예요? 아, 왜 대답들 안 해요? 우리 아버지는 누구예요? 그럼 여러분들 아버지는 누구예요? 내 아버지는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그분이 모르시겠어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고. 운동 좋아하는 아들이 밥을 안 먹고 나가면은요, 부모는 걱정이 뭐냐? 넌 밥도 안 먹고 어떻게 운동하느냐 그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활력이 되고 활동이 돼야 되는데, 근본이 돼야 되는데 말씀은 제쳐놓고 다른 걸 자꾸 하려고 그래. 그래서 숫자에 대한 개념 이전에 자신을 분석하고 하나님 앞에 샛별이 내 마음에 주님이 나를 주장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러면 신앙생활 자체가 자, 염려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염려할 필요 없죠. 근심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뭐가 걱정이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기본이 되고 난 다음에 헬라어, 히브리어도 분석하고 적용하고 단어 분석도 하고 합성어도 분석을 하고 다 해야, 다 해야. 다 같이 만고광산이다. 만고광산이다. 그거 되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 놀고 먹고 쉬고 있는 것 같아도 머릿속에서는 TV를 보면서도 다른 세계가 항상 움직여요. 항상 움직인다. 뭐 걱정할 일이 있어요? 난 세상에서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같이 즐겁고 하나님의 일하는 것 같이 신상편하고 또 하면은 대우를 또 최고로 해줘야 돼요.
뭐가 염려가 되느냐고. 근데 왜 안 되느냐 하는 이 부족, 그분과 나와의 관계성 속에서 개선할 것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 그냥 자기 하려고 그러는 것만 자꾸 밀고 나간단 말이에요. 이게 한국 속담에 서양에도 없는 속담, 다 같이 바늘 허리. 다음은 하세요. 바늘 허리. 아, 뒤에 허라니까요. 바늘 허리. 그건 참 이상하네. 아, 뒤는 여러분들이 허라니까 바늘 허리. 예? 꼬맬 수 없다요? 바느질 하는데 바늘 구녕으로 신겨야지 누가 바늘 허리다 매가지고 써요. 지름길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왕도다, 왕도. 왕의 길은 지름길이 없어요. 다 통과해야만 완전히 오픈시켜 주시는 세계예요. 지름길 왕도가 없어요. 항상 다 거쳐야만 일이 돼요. 성경을 가리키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가장 염려가 한 가지 있은즉, 똑똑하다고 막 달려가는 사람들 보면 겁이 슬슬 나요. 우리는. 똑똑하다고 자기를 믿고 달리는 사람 보면 겁이 난다고. 내가 자동차를 이제 운전한 지가 이제 만 15년, 16년 돼가는데, 나는 브레이크라고 하는, 가다가 급브레이크를 잡아야 된다. 브레이크를요, 다 안 믿어요. 브레이크 믿고 사고 나는 걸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특히 운전을 오래오래 하고 자신만만한 사람들이 과속하다가 황천길로 가. 천국을 못 가니까 황천길이거든. 한국은 지금 달려봤자 서울에서 부산이야. 450km예요. 앞으로 이제 이북이 철도가 열리면 도로도 열립니다. 앞으로 서울에서 자기 자가용 가지고 이북의 금강산도 가고 백두산도 가고 만주도 구경하고 북경도 구경하고 만리장성 구경 갈 날이 이제 손으로 꼽으면 돼요. 앞으로 얼마 안 남았어요. 장거리를 가야 되고 가다가 보면 급경사가 나오기도 한다. 급경사.
극경사 중에 서울에서 강릉을 가는데 넘어가는 데가 어디예요? 무슨 고개? 거기 내려가다가 박치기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브레이크를 너무 믿은 사람이에요. 브레이크만 밟고 계속 내려가면 브레이크 열받아가지고 그 브레이크 그 오일이 터져나가 버려요. 그러면 그때부터 차가 그냥 지 맘대로 가 박치기 한다고. 큰 대형 버스, 대형 트럭일 경우에 속도를 얼마 이상 절대 못 내게 해요. 언덕을 내려갈 때 특히. 왜냐, 얼마 이상 속도를 내면 브레이크가 있으나 마나야. 그냥 차가 그냥 내려가. 그래서 꽝 박치기 한다. 하나님 나라도 자기를 믿지 마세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분만을 완벽하게 의탁하는 방법을 배우시라고. 그 빨리 배우는 게 가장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 자기를 믿고 나는 뭐 이러고 저러고 해가지고 그 교만이라고 하는 병은요, 얼마나 무서운 여파, 얼마나 사람을 죽이는지 몰라요. 교만하면 안 돼요. 자, 이제 성경 공부하는 데 대한 기본 사항은 이제 통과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사람의 육신의 생각으로 성경을 풀어보면 결론이 어떻게 나오느냐. 마태복음 13장 이제 다시 갑시다. 13장 1절부터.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예수께서 파라볼레로 여러 가지를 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계에 떨어짐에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 다시 읽으세요. 3절부터. 예.
예수께서 비유로
자, 비유가 아니죠. 지금 비유를 파라볼레로.
여러 가지를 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계에 떨어짐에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자, 그래서 이것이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이걸 읽을 때 여러분들 지금 어떤 생각으로 읽었어요? 주께서 이 말씀을 열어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두 번째, 내 사건 중에서 일어나기를 원하나이다. 마음의 기초가 있어야 돼요. 그거 없이 읽는 거는 남이 손잡으니까 그냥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이거 읽을 때에도 성령이, 샛별이, 주님이 내 마음에 떠올라서 내 생각을 전부 다 빛을 비추어야만 읽으라 그랬어요. 자, 다시요. 3절부터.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계에 떨어지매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 자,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을 가리켜 성령이라고 얘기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켜 한글로는 성령이다. 헬라어는 τὸ πνεῦμα. 영어는 the Spirit. 성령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성령의 감동하심이 너희에게 주장할 때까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살기를 나는 연약한 자가 되기를 원하고, 나는 부족한 것이 많은 자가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내 생각으로 하기 전에 주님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는 쪽으로 전부 기본을 점점 그렇게 바꿔가는 거예요. 아버지는 무슨 말을 전해야 기뻐하실까? 하나님 나라도 효자가 있고 불효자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도 효자가 어떻게 사는 게 효자냐? 똑같아요. 가정의 규례가 하나님 나라 그대로 적용이 돼요. 성경에서 최고의 효자는 하나님 앞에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 효자예요. 왜? 내 뜻대로 안 하고 나를 본 아버지 뜻대로 내가 살겠다고 자꾸 얘기하는 게 그게 효자 아니고 뭐예요.
이 효자구실을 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데까지 갔어요? 죽이는 데까지 갔죠? 그래서 아버지 앞에서 여러 가지 부탁을 했어요. 근데 부탁 중에 마지막 부탁이 뭡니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안 해주시면 단서 붙였어요? 아니요. 그러나 내 원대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결론 내십시오. 아버지, 내가 포기하겠습니다. 아버지 생각만 나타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삶을 아버지 원하는 대로 계속 사는 거예요. 그래서 효자상 받은 게 뭐냐? 죽었더니 살려놓으신 거예요. 죽음을 승리하게 하신 게 효자상에 대한 대가요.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아서 모든 뭇 피조물로부터 다 영광을 받고 존경받는 거룩한 아들을 만드신 거예요. 우리도 신앙생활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순종하는 삶을 배우는 거예요. 그럼 빌립보서 2장에서 말하는 대로 모든 사람 위에 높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였다 하는 얘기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냥 신앙생활 열심히 해라가 아니야. 뭐 천국을 간다 못 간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버지 보좌 우편에 주님과 함께 앉아있는 존재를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내가 말한 대로 가르친 대로 하라는 대로 하라는 거예요. 뭐 그렇게 말이 많고 그렇게 뭐 할 얘기가 많아요. 하라는 대로 하라고 말해요. 예수님이 그렇게 살지 않았느냐 그 말이야. 그래서 효자상 받은 것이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게 됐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씨 뿌리는 얘기가 나와서 씨. 무슨 씨를 뿌렸습니까? 씨가 뭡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100배, 60배, 30배. 반대로 지금 30배, 60배, 100배가 좋습니까? 어느 게 좋습니까? 100배, 60배, 30배가 좋습니까? 30배, 60배, 100배가 좋습니까? 어느 게 좋아요? 그럼 여기서 이거를 뭐 이 씨 뿌리는 비유를 길가밭, 돌밭, 가시밭은 안 가리키고 마지막 좋은 땅에 떨어짐에 100배, 60배, 30배를 뭘로 풀었어요? 무슨 씨가 떨어져서 몇 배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걸 돈으로 풀어서 돈씨로. 씨를 돈씨요, 돈씨. 화폐.
그래서 고린도후서 9장에 가면 적게 심은 자는, 뭐를 적게 심은 자는? 돈을 하나님 앞에 적게 심은 자는 돈이 적게 나오고, 돈을 많이 심은 사람은 돈이 많이 나온다. 이게 시 얘기만 나오면 전부 다 돈 화폐로 따졌어. 그러고 굉장히들 좋아했어요. 전부 돈으로 풀었어. 이게 사람의 생각으로 푸는 거냐, 하나님의 생각으로 푸는 거냐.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18절 이하를 다시 봐보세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길가밭, 돌밭, 가시밭, 선한 밭, 네 가지 밭으로 전부 다 풀었어요. 자, 길가에 뿌리웠다는 것은 뭐라고요? 3절? 3절. 길가에 뿌리웠다는 것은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파라볼레로 여러 가지를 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새가 먹어버렸어요.
새들이
자, 다음에 돌밭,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싹이 나오는데 싹 위에 뭐가 뜨니까? 해가 뜨니까 어떻게 됐어요?
해가
싹이 말랐고, 뭐가 없어서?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렸어요. 다음에 세 번째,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예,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고, 또 다음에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선한 땅에 떨어짐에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30배 결실을 했다. 이게 무슨 얘기하신 거예요, 예수님이요? 그 많은 사람들 모아놓고, 그것도 예루살렘도 아니고 광야에서, 갈릴리 바다 호수 옆에서, 오늘날 같이 교통수단이 발달해도 뭐 어디까지 가면 귀찮다고 가느냐 안 가느냐는 판국에 갈릴리 호수 옆에 그 먼 거리를 예수님한테 말씀을 들으려고 쫓아간 유대인들이에요. 예수님 말씀을 줬어요. 그 네 가지 비유를 얘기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파라볼레로 얘기했어요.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10절. 다 같이요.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어찌하여 저에게 파라볼레로 말씀하시나이까?
네, 어찌하여 파라볼레로 무엇을 비유해가지고 비교해서 말씀하시나이까? 11절 다 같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미스테리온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그러면 예수님은 이 씨 뿌리는 비유를 무슨 비밀을 얘기한 거예요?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얘기했어요. 하나님 나라 비밀을 얘기했는데 30배, 60배, 100배만 나오면 전부 다 돈으로 풀어버렸으니 하나님 나라가 돈이 필요한데요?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도 화폐가 필요한데요? 아니에요? 자, 13절. 그러므로
내가 저에게 파라볼레로 말하기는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깨닫지 못함이니라.
깨닫지 못함이니라.
자, 이사야 예언이 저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무엇을 들어도 천국은 들을 수 있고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천국을 본다. 몇 가지로? 네 가지로 천국을 말을 해줬어요. 천국은 몇 종류예요? 하나예요? 아니요. 네 종류의 천국이 있어요. 그 천국은 뭐냐? 네 종류의 사람이 천국이에요. 천국의 모형이야. 자, 그래서 자, 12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고요? 뭐가 있는 사람은 넉넉하게 되되 없는 사람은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뭐가 있는 사람은 더 넉넉해져요. 여기 무릇 있는 자는 뭐가 있는 자예요? 30배, 60배, 100배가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30배, 60배, 100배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 있는 게 뭐예요? 있는 게 뭐냐고? 씨, 뿌린 씨, 그것마저 빼앗겨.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서 24절.
29절까지.
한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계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안 들리고 그냥 그대로 내놨죠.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자, 27절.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치려하는 자들에게나 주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과 변리를 받게 할 것이 아니냐 하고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예.
무릇
늘려놓지 않은 자, 30배, 60배, 100배 하지 않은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한 달란트 빼앗겨요. 그래서 29절 다 같이요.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한 달란트까지 빼앗겨버렸죠. 바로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돈 얘기만 나오면 전부 현찰 박치기 하려고 덤비니. 예? 그러니까 교회에서 축복받은 사람은 헌금을 하고 몇 배 돼야 돼요? 30배? 다음에 두 번째 60배고 100배로 늘어나야 복을 받은 거예요. 자, 마태복음 13장 18절 다시 갑시다. 그런즉 씨 뿌리는 파라볼레를 들으라.
그런즉 씨 뿌리는
다 같이요. 19절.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예, 씨를 천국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천국 말씀을 듣고 다 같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깨닫지 못한 자, 사람이죠. 길가 밭은 사람이야. 어떤 사람이냐? 씨가 자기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람. 그러면 누가 와서? 악한 자가 와서 천국 말씀을 어디서 뺏어가요? 그 마음에서 뺏어가가지고 뭐를 못해요? 마음에 뿌리운 씨를 빼앗나니 이런 것 길가에 뿌리운 자요. 천국의 첫 번째 유형이야. 다 같이요. 19절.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길가에 뿌리운 자, 길가에 뿌리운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
근데 참 성경이 이상해. 13장 3절 이하 8절까지가 18절은 바로 바로 어디 있어요? 18절이 옆 페이지에 있죠. 그런데 지척이 천리고 만리야. 안 보여 이게. 길가밭 뭐냐? 그냥 밭이다. 길가에 뿌리운 사람이다로 사람으로. 뭘 얘기하고 있어요? 천국을 뿌렸더니, 천국을 씨로 뿌렸더니 마음에 있는 걸 뺏어가. 누가 와서? 악한 자가 와서. 이는 길가에 뿌리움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길가밭이 사람으로 나와요. 다음에 두 번째,
돌밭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뭐로 받대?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자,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씨죠 지금. 아주 기쁨으로 받아. 여러분들이 전도를 해보면은요, 네 가지 유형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듣고 좋아가지고 정신 못 차려요. 너무너무 좋아서 정신을 못 차려요. 하여튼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테이프를 수천 개를 사다가 1,000개를 사다가 테이프를 밤새 복사해가지고 미국으로, 유럽으로, 한국으로, 일본으로, 중국으로 막 보내서 어떤 사람. 너무너무 말씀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뭐 밤잠도 못 자고 밥 먹을 새도 없어. 이 말씀 이걸 어떻게 전파를 해야 되는데 말이야. 내가 한가하게 앉아가지고 잠자느냐 뭐냐. 그냥 뭐 눈에다가 성냥개비 받치고서라도 하여튼 녹음을 해가지고 보냈으니까. 그 사람은 제법 갔어요. 한 3개월 갔어요. 3개월. 3개월 지나고 났더니 전화도 안 오고 연락도 없고 그래가지고 수소문해서 물어봐서 그랬더니 다른 데 가서 다른 데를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 말씀 이게 최고가 아니다. 더 좋은 데 있다. 그래가지고 갔어. 근데 거기 얼마 있었느냐? 한 보름 하다가 때려치웠어. 지금 뭐 하고 있느냐? 나도 몰라요. 여하튼 너무 좋으니까 나를 밥을 사주고 뭐 좋은 데 있으면 다 가자 그러고 어떤 정신을 못 차리게 해서 나를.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몸 안 차리면 살아나온다고? 나중에 보니까 정신 차린 나는 남았는데 그 사람은 행방불명이 된 거예요.
왜 도망갔느냐? 사람의 생각을 앞세웠어요. 이거를 내가 해야, 내가 해야, 내가 해야 하고 하다가 보니까 교만이 앞서버렸어. 그것도 남보다 1등 하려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성장하는 게 아니라 테이프 복사해서 남이 안 한 거를 내가 많이 해가지고 보내야 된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기뻐할 때에도요, 그 상태를 봐야 돼요. 왜 기뻐하느냐? 기뻐한다고 다가 아니에요. 그래서 전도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전도해보면 세상에 이런 말씀을 놓아두고 왜 인제 왔느냐고 하는 사람 만나면 반은 해가 뜨고 반은 어두워야 돼요. 양쪽을 다 봐야 돼. 저 사람 지금 어느 쪽으로 지금 갈 것이냐. 어떤 사람은 기쁨이 3년, 4년 간 사람도 있어요. 근데 5년째 갔더니 해가 져버렸어. 다른 데로 가버렸어. 그러고 한 3, 4년 있더니 온 사람도 있어 또. 해가 또 3, 4년 만에 또 떴어. 하나님의 나라는요, 돌아서서 다른 길을 갔다 할지라도 결단코 포기하지 않고 언제까지? 마지막 디데이까지 기다려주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전도를 두 번 했어요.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기 직전에 한 사람 전도했죠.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만 위해서 간 거예요? 아버지가 내게 주시는 자는 내게로 올 것이오죠. 어디 가서 가지 만나세요? 마지막 사람. 십자가에서 지금 죄인으로, 죄인의 두목으로, 우두머리로 지금 죽어가야 하는 마당에서도 누가 있었어요? 아버지가 십자가에 똑같이 매달린 사람 또 하나 만들어놨어. 그 십자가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아버지 원대로 앞서서죠. 여러분들 같으면 어떡하세요? 왜 하필이면 십자가에다가 하나 매달아 놔가지고 거기까지 가야 됩니까? <laughs> 안 그래요? 아버지 뜻을 실천하는 데에는 목숨까지 버려야 그 한 사람.